안녕하세요. 정치의 중심 팩트만 전하는 중립뉴스입니다. 오늘은 이재명 대통령의 긴급 추경 지시, 대통령 재판 연기 논란, 한일 정상통화, 야당의 강경 반발까지 6월 9일 월요일에 주요 정치 뉴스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일주일 만에 긴급경제점검 TF회의를 주재하며 추가경정리예산안 추경 편성을 지시했습니다. 1분기 한국경제 성장률은 0.1%, 물가는 여전히 높은 수준. 이에 대통령은 민생 최우선을 외치며 민간 소비 진작, 물가 안정을 최우선 과제로 강조했습니다. 세부 내용. 추경은 이미 국회에서 13.8조 원 규모로 통과됐지만 대통령은 속도가 부족하다며 빠른 집행과 추가 예산 준비를 요구. 생활물가 품목인 라면, 우유, 닭고기, 달걀 등 국민 체감물가 안정에 직접 개입하는 메시지 강조. 또한 취약계층 대상 지원금을 추가로 검토하라는 특별 지시도 내려졌습니다. 야당 반응. 재정 건전성 훼손 우려, 현금 살포로 경제 해결 안 되라는 비판도 나오는 중. 서울고법은 오늘 이재명 대통령의 선거법 위반 항소심 공판을 무기한 연기한다고 밝혔습니다. 그 배경엔 바로 헌법 제84조, 현직 대통령은 형사소추 받지 않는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배경 설명. 이 대통령은 2022년 대선 기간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기소돼 1심에서 무죄, 2심은 진행 중이었으나 대통령 당선으로 인해 소추 중단 여부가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재판부는 대통령 임기 동안은 재판 진행이 부적절하다며 절차 중단 결정을 내린 겁니다. 논란의 핵심. 헌법 84조는 형사소추만 금지할 뿐 재판까지 중단하는 것이 맞는지에 대한 법리 해석 논쟁. 일각에서는 대통령직 수행과 무관한 과거 행위에까지 적용하는 것은 제왕적 면책 특권으로 해석될 수 있다는 우려. 이 같은 재판 연기 결정에 대해 야당은 헌법 위반 소지가 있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 재판 중단은 사법 독립을 훼손하고 민주주의 근간을 흔드는 결정이다. 대통령이라고 해서 국민과 다른 법을 적용받아선 안 된다고 지적. 국민의힘은 이번 사안에 대해 국회 차원의 대응과 함께 헌법 해석 요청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일본 이시바 총리가 오늘 첫 정상 간 통화를 진행했습니다. 대화 시간은 약 25분, 북핵과 경제협력 등 주요 현안에 대한 긴밀한 공조를 약속했습니다. 핵심 내용 요약. 양국 정상은 북핵 위협에 대한 정보 공유, 자유무역 질서 회복, 중국 견제 전략에 공감, 특히 셔틀 외교 복원에 대한 공감대가 형성되었고 빠른 시일 내 도쿄 혹은 서울에서 대면 회담 추진 예정. 의미 분석. 윤석열 정부 이후 잠시 중단된 한일 간 고위급 외교가 다시 재개되는 신호. 일본의 신임 총리인 이시바 전 방위상 역시 보수적 안보 중심 외교를 강화할 인물로 평가받음. 정리하면 오늘 정치권은 크게 3가지 흐름이 있었습니다. 첫째, 추경 편성 가속화로 경제를 살리려는 청와대의 행보. 둘째, 헌법 84조 적용 논란을 낳은 재판 중단 결정. 셋째, 한일 정상 외교 복원 움직임까지. 정치와 외교가 동시에 바쁘게 돌아간 하루였습니다. 앞으로도 정치의 중심, 팩트만 채널은 중립적 시각에서 가장 정확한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